네, 이렇게 채은정 씨랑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고민이 많으신 게 느껴집니다. 네. 자, 그렇다면 본격적인 고민 상담, 고민의 끝장 토론, 깃발 토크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채은정 씨, 오늘 인생 신호등을 찾아오신 특별한 이유가 있으실 텐데요.
네. 네.
과연 어떤 고민을 갖고 오셨을까요?
이건 제가 아무래도 직업이 저는 뭐 연기자도 아니고 방송인도 아니고 개그맨도 아니고 사실은 가수잖아요. 근데 음악에 대해서 항상 이제 혼란을 겪고 있다 보니까 어떤 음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계속 음악을 하는 게 맞는지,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이 좀 있습니다.
그러면 어쨌든 가수로서 어떤 방향성 고민을 하고 계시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럼 본인이 추구하는 행복한 삶이 가수로서의 행복한 삶을 생각하고 계시는지 아니면 다른 쪽으로의 행복한 삶을 추구하기를 원하시는지 그게 궁금해요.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뭐 다른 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이제 활동 많이 하시면 뭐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결혼해서 가정을 가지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그 두 개에 크게 관심이 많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조금 더 저의 직업적인 일적인 그런 욕심이 좀 크다 보니까 아무도 몰라주더라도 그냥 뭔가를 더 해보고 싶은, 자꾸 이게 미련인지 욕심인지 집착인지, 그래서 누군가 시원하게 그냥 하지 마 하던지 이게 정답이 없는 거다 보니까 계속 혼자 꾸역꾸역 이게 맞는 건지 하면서도 힘도 들고 이제 그래서 이 고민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채은정 씨의 고민, 진짜 나로 살 수 있을까요?
네.
채은정 씨의 현재 인생 신호등은 과연 초록불일까요? 빨간불일까요? 코치님들 준비하시고요.
그런 게 나와? 아, 이거야?
신호등을 올려주세요.
네.
오, 빨간불이야.
No, no, 빨.
눈오빨.
No, no, 빨. 네.
빨간불이라고 다 나쁜 건 아니야.
과연, 그쵸.
그래요?
어,
빨간불이라고 나쁘진 않아요.
해석하기 나름이지 뭐.
어.
네. 일단은 같은 색깔의 분들 얘기부터, 의미부터 들어볼게요. 이유부터.
정작 지금 당장에는 음악 뭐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보다는 그냥 해왔던 대로 쭉 나가시고 또 다른 연기 쪽이나 뭐 이런 데 더 이렇게 부합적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서 그 의미에서 노란색 들었습니다.
아, 네, 좋은 노란색이네요. 네.
연예계 생활도 한 가지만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해보고 싶은 거 그대로 표현을 하면서 그대로 도전해봤으면 좋겠어요.
아,
그다지 큰 고민이 될 게 아닌데 이 한 가지 때문에 난 가수였어. 난 가수라는 것 때문에 여기서 틀에서 벗어나지 못하다 보니까 본인이 고민 안 해도 될 걸 고민을 더 깊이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제가 빨간색을 든 이유가 여태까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에 대해서 다시 돌아보고 쉬는 타임도 내가 여유 있게 조금 뭐 집에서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아무 생각 없이 그러니까 그런 것도 한번 해봄도 좋을 것 같아요.
네. 헉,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 <laughs> 네.
그래서 그랬을 때 내가 뭔가 사람이 어느 정도 어느 시기가 되면 깨우침이라는 걸 얻게 되잖아요. 나도 모르게 변화가 일어난다든가 나도 모르게 어느 순간 깨우침이 일어나는 시기가 있거든요.
네, 네.
그 시기를 지금이라 생각하시고 조금 쉬어가셨으면 좋겠어서.
약간 재충전에, 네, 사실 그게 너무 필요한 시기긴 합니다.
음, 음, 음.
어떻게 코치님들 말씀 들어보시니까 어떠세요? 뭐 이렇게 고민 해결에 뭐 많은 도움이 당연히 되셨겠죠?
너무 됐고요. 저는 사실 보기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자존감이 낮은 편이에요.
예.
모든 일에. 생각보다. 그래서 자신감도 많이 떨어져 있긴 해요, 지금. 왜냐면 하는 것마다 뭔가 마음에 안 들고 나는 이 정도 기대를 하고 막 했는데 결과가 매번 제 성에 안 차다 보니까 이게 자존감까지 가더라고요, 영향이. 그래서 작년부터 조금 계속 힘들었었는데 요즘에 이제 좀 마음을 긍정적으로 막 먹던 와중에 이렇게 자리에서 세 분들의 조언을 받으니까 힘도 많이 됐지만 이제 그냥 알고만 있던 게 좀 실천해 보고 싶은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이렇게 또 채은정 씨 고민의 해결이 도움이 되었다니 좀 제가 뿌듯합니다.
진짜 이 프로그램 좋네요.
네.
네.
어쨌든 네. 인생 신호등은 오늘로 시즌 1을 <laughs> 마무리하고 시즌 1을 함께 빛내주신 우리 라이프 코치님들 그동안 너무너무 고생하시고 수고하셨습니다.
아, 진짜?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정들자 이별이야. 아유.
<laughs> 네, 어쨌거나 오늘 이렇게 함께 이야기를 나누며 인생은 진정한 나를 찾아가는 여정이라는 말이 생각이 났던 것 같습니다. 오늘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채은정 씨께.
네, 영광이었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정재용의 인생 신호등! 시즌2에 봐요!